안녕하세요. 석준?
석준 아빠입니다.
예!
예! 이번 배틀은
시즌 투 세 개
시즌 투 베이 대 시즌 원 베이 배틀입니다.
세 개 예!
<laughs> 출전하는 선수는 바로바로 하나, 둘, 셋!
바로바로 하나, 둘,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그 <laughs> 질리언 제우스.
예!
예. 두 번째 선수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크라이스 사탄.
빅토리 발키리. 예.
예!
세 번째 선수는
바로바로
바로바로
갓발키리.
메탈 스톰 스프리건.
예!
예. 누가 이길까? 준비됐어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질리언 제우스 인피니티 웨이트.
인피니티.
예.
예! 삼 점 내기.
삼 점 내기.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질리언 제우스가 이길걸. 사천왕인데 질리언 제우스가 이길지. 좋아! 가는 거야!
우리 시즌 투인데
오호, 벌써 기울었어. 그래도 벌써 기울었어. 질리언 제우스가 엄청 세.
엄청 약한데?
예. 스핀 피니쉬. 쓰리, 투, 원, 고. 어, 버스트 되겠다.
누구? 누구?
둘 중에 하나.
진짜? 아빠가 엄청
우와! 아빠 버스트 된다 그랬지?
근데 동시 버스트 됐잖아. 둘 중 하나가 버스트.
맞아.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과연 질리언 제우스, 어, 가운데서 열심히 맞붙고 있습니다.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날개를 못 펴게 열심히 맞붙고 있죠. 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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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동시!
동시. 비슷비슷하네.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오우! 완전 셌어, 처음에. 처음부터 딱 부딪혔어.
어.
오, 예, 버스트! 그러면 삼 대 영으로 질리언 제우스 승! 두 번째 베이는 바로바로 하나,
하나, 둘, 셋! 크라이스 사탄
빅토리 발키리 부스트 베리어블.
부스트 베리어블.
예.
예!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예, 좋아! 간다! 아!
예! 어! 맞았어, 방금.
공격을 흘러, 흘려버리는 크라이스 사탄.
다 바퀴로 가, 받아 넘겼어.
오, 좋아. 아,
two, one,
go. 좋아, 좋아, 가라.
하지만 이런 바퀴가 달리면은 버스트인데.
버스트! 아, 와, 이거 크라이스 사탄이 공격형한테는 엄청 좋은 것 같은데.
반칸이야. 다 받아 넘겨. 다 받아 넘겨.
세 번째 배틀.
쓰리, 투, 원,
Go 슛! 좋아, 가라! 아, 아, 부딪혀야 되는데 빅토리 발키리 완전 지는데. 버스트!
예!
크라이스 사탄이 바퀴가 있어서
받아 넘겨.
어택한테 완전 좋아. 하나, 둘, 셋!
갓발키리.
메탈 스톰 스프리건. 유튜브에서 주한이님이 신청해주신 갓발키리 대 어, 스톰 스프리건의 대결입니다. 예.
메탈.
메탈 스톰 스프리건. 쓰리, 투, 원, go 슛! 어! 한방. 리부트도 안 됐는데.
맞아.
쓰리,
투, 원, go 슛!
오, 과연? 어, 리부트다! 어, 무서워. 이길 수 있어.
하지만 질, 질 것 같아.
예. 아! 두 번 연속 버스트. 아.
예.
오늘 시즌 원 베이와 시즌 투 베이의 배틀을 해봤는데요. 이 대 일로 시즌 투 베이가 승리했습니다.
예.
예. 오늘 배틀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